최근 젊은이들이 즐겨 찾는 강릉의 한 해변. 커피숍과 햄버거집 등 다양한 가게들이 하나둘 늘고 있습니다. 대신 26곳에 달하던 횟집들은 10여 년 새 4분의 1로 줄어 지금은 67집만 남았습니다. 횟집이 있던 자리입니다. 업종 변경을 위해 리모델링 공사가 한창입니다. 불야성을 이루던 동해안 횟집들의 증가폭이 올 들어 크게 주춤해졌습니다. 오징어를 비롯해 동해안 어족 자원이 귀해진 데다 양식 어종마저 태풍으로 수급이 불안정해 횟감이 비싸졌기 때문입니다. 달라진 소비자 입맛에 맞춰 대게까지 세트 메뉴에 넣었지만 더딘 경기 회복세 속에 세트 주문보다 단품 선호도가 높아졌습니다.
경기가 없으니 돈이 없으니까네 매운탕으로 뭐 회덮밥으로 물회를 이용하고 또 횟집들이 직원들 때문에 많이 없어져요. 커피숍으로 많이 나가고.
최저임금 상승으로 인건비 부담도 커지면서 업종 변경을 고민하는 경우도 늘고 있습니다.
똑같은 면적에 똑같은 손님을 받아도 횟집 같은 경우는 일반 타 업종보다 이제 인력품이 2배 이상으로 많이 들어가요.
기후 변화와 인건비 파고로 동해안 횟집이 흥망성쇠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KBS 뉴스 김문영입니다.